안녕하세요. 스팟칼라 아카데미입니다. 어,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됐는데, 그죠? 이제 수시가 다 끝나고 이제 정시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어, 그동안 이제 수시 끝나고 많은 친구들이 계원예대 정시 관련한 상담들을 많이 오는데, 어, 공통적으로 꼭 학생들이 그 묻는 질문들이 있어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어떤 질문들에 대해서 또는 또 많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일단 뭐 대부분 이 미대 입시를 준비했던 친구들은 그죠, 수시에서 여섯 개 대학에 지원을 대부분 했죠. 경우에 따라서는 이, 삼 년제 이제 전문대학에도 두세 군데씩 지원을 했던 친구들이 많은데, 이제 아무래도 그 중하위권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제 수시 모집 자체가 실기 중심으로 학생을 선발을 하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친구들이 수능을 포기했죠. 포기했거나 그냥 수능은 보는 거 정도로 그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사실 수시에 진학에 실패를 하면 좀 상황이 좀 난감해져요. 왜냐하면 이제 정시는 이제 수능 플러스 실기로 학생을 선발을 하니까 이제 수능이 준비 안 된 이제 우리 친구들의 경우에는 사실 정시에서도 지원할 만한 학교가 마땅치 않고, 뭐 지원한다고 해도 인서울 대학들은 수시와 마찬가지로 경쟁률이 굉장히 높고, 뭐 좀 경쟁률 피해서 가자니 이제 저 지방에 있는 대학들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죠. 또 뭐 수능 준비가 안 됐으니까 이제 대부분 실기 비중이 높은 대학들을 이제 찾죠. 이제 그러면서 사실 이제 만나는 대학이 계원예술대학교예요. 왜냐하면 계원예술대학교는 이제 정시 모집에서 어, 실기 백 퍼센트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으니까, 그죠. 아무래도 이제 수능이 준비 안 된 친구들은 이제 계원예대를 지원하려고 그렇게 이제 알아보고 상담을 오는데 좀 문제가 있어요. 어, 학생들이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계원예대 정시는 잠깐만 준비해도 되지 않나요? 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 물론 그 잠깐이라는 시간이 그 얼마간의 시간을 얘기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보통 우리가 미대 입시를 준비한다고 하면 학원에서 이, 삼 년 정도의 시간을 실기 준비를 하죠. 사실 냉정하게 보면 그렇게 준비를 하고도 지원했던 대학들이 다 떨어진 거예요. 이, 삼 년 준비하고도. 그런데 지금 계원예대 정시를 준비하겠다고 오면 사실 남아있는 시간이, 그죠? 오늘이 십이월 십육일이고 지금부터 바로 준비를 한다고 해도 한 육 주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어요. 왜냐면 계원예대 정시 실기고사가 일월 이십일경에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올인해서 준비를 한다고 해도 육 주인데 잠깐 준비한다는 게 그게 그 육 주를 준비한다는 건지. 근데 이제 그 속내에는 그 부분이 있어요. 어, 학원에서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해봐도 대부분 미술학원에서는 가군, 나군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 길면 짧으면 한 삼 일 정도 시간이 있어요. 계원예대 그 실기 일정까지. 그때 준비를 하자는 얘기로 해석해 볼 수가 있는데, 그죠. 그동안 뭐 기초 디자인이나 그런 실기들을 오랫동안 해왔으니까 그걸 포기하기가 어려운 거죠. 포기하기 어렵고, 뭐 어차피 실기를 했었으니까 뭐 간학원 끝나고 준비해라. 그게 이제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당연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제 계원예대 그 정시 실기는 소묘예요. 소묘. 연필 소묘인데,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사실적 표현의 연필 소묘가 아니라 어떤 주어진 단어와 뭐 이미지를 응용해서 창의적으로 표현하는 일종의 발상 소묘예요. 근데 예전에는 그 많은 친구들이 미술을 우리가 기초를 시작을 할 때 소묘부터 시작하는 케이스가 많이 있었는데, 요즘 기초 디자인을 하는 친구들은 사실은 소묘를 접해볼 기회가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아서 어찌 보면 전혀 새로운 과목이에요. 전혀 새로운 과목인데 그걸 이, 삼 일 준비해서 갈 수 있다? 참고로 옆에 합격생들의 작품을 보여드릴 텐데, 어, 이런 작품을 과연 삼, 사 일 준비해서 할 수 있을까 하는 것도 굉장한 의문이고, 물론 이제 그런 부분이 있죠. 그동안 해왔던 실기를 포기하고 어, 계원예대 하나에 올인한다는 그런 부담 때문에 이제 간학원을 포기한다는 그런 상황이 어려운 어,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이, 삼 일 잠깐 준비해서 계원예대 실기를 치른다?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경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죠. 왜 계원예대가 정시에서 일반적인 기초 디자인이나 이런 실기를 보지 않고 왜 연필 소묘라는 독자적인 전형을 실시하는가? 그 얘기는 한편으로 해석을 해보면 계원예대 지원을 하고 싶으면 계원예대 올인해 주세요라는 이야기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간학원의 수능 성적이 어차피 낮은 친구들의 경우에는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 굉장히 그저 수도권에는 없다고 봐야 돼요. 다 지방으로 가야 되고, 그러면 그렇게 지방으로 통학도 안 되고 힘드니까 거길 가느니 차라리 계원예대 하나에 올인해서 합격을 하는 게 낫지 않겠는가, 한편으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계원예대 정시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일단 계원예대 준비는 남은 기간 동안 올인을 해야 된다 라는 점을 좀 명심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 이제 학생들이 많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연필 소묘니까 뭐 잘 그리면 합격하는 거 아닐까? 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죠. 단편적으로 계원예대 정시 실기는 잘 그리면 안 됩니다.
<laughs> 뭐 그림을 잘 그리면 되는 거지, 잘 그리면 안 된다고 얘기하니까 거짓말같이 들릴 수도 있는데, 음, 우리가 보통 그림을 잘 그린다, 잘 그렸다라고 하는 그림은 어떤 사실적 재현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여진 대상이나 어떤 주어진 이미, 이미지를 사실적으로 똑같이 잘 그렸다. 우리가 그런 그림을 잘 그린 그림이라고 얘기하고 잘 그렸다고 하죠. 그런데 어, 그동안 출제된 계원예대의 그 실기 주제의 형식을 보면 주어진 단어와 알파라고 해서 어떤 그 뭐 문장이 주어질 수도 있고 사운드가 주어질 수도 있고, 아무튼 그 알파를 응용해서 창의적이고 완성도 있게 표현하라고 돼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 입시 요강에 보면 그렇게 명시가 돼 있고, 매년 이런 형식의 주제들이 주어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 주어진 단어는 이제 재작년서부터 계원예대에서 한 열여덟 개의 단어를 미리 공지를 해줘요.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학교라는 테마, 그 카테고리 안에서 우리가 발췌할 수 있는 단어들이 주제로 미리 주어졌었고, 그게 이제 당일날 그 중에 하나가 출제가 되는 거고, 뭐 작년에는 시의 일부분이 나왔어요. 뭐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뭐 소쩍새는 봄부터 울었다, 이런 식의 주제가 나오는데, 이 주어진 단어와 이 문장을 잘 융합해서 응용해서 창의적으로 자기 표현을 하라는 건데, 과연 이게 어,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건 아니죠. 왜냐면 학교에서 사실적 표현을 평가하고 싶었다면 뭐 정밀묘사나 아니면 그냥 기초 디자인이나 뭐 이런 걸로 보면 돼요. 근데 굳이 어, 연필이라는 소재 재료를 가지고 하는 이 발상소묘를 선택했다는 거는 그 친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창의적 능력을 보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난 오랜 세월 동안 계원예대 입시를 진행을 하면서 느낀 것은, 매년 뭐 수석하는 친구들도 나오고, 근데 결코 잘 그린 친구들이 수석을 하는 경우는 없었어요. 어, 없었고, 좀 재미있는 그림을 그렸던 친구들이 합격을 뛰어넘어서 수석을 하고 최우수 장학생으로 선발되는 그런 경우를 봐서 우리가 어, 그림을 잘 그린다는 그림에 대한 그 생각을 좀 달리 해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래서 계원예대 정시 실기는 창의성을 우선적으로 평가하는 시험이다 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